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네요. Hi hi, 안녕하십니까. 전세계에 계신 모든 숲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레스텔라 응원하는 남자 미라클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도 새해 첫방 이후로 또 오랜만에 반캠 시간을 또 갖게 되었는데, 출장 갔다가 바로 복귀를 한 날이어가지고 지금 사실 굉장히 피곤하고 굉장히 많이 다운된, 예.
그 오프닝 멘트를 영어로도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하, 조용히 해. <laughs> 시끄러 시끄러. <laughs> 나중에 고민해서 나중에 생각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할 게 아니야. 보채지 마. 아, 지금 어떻게 시작할지 까먹었잖아요. 출장을 또 복귀한 날이라서 지금 사실 심신이 굉장히 많이 고단한 상태이지만, 자, 제가 요번에 반캠을 갖게 된 바로 이 시간은 우리 숲별님들이 또 최근까지도 너무나 좋아하셨던 관련된 또 우리 포레스텔라의 굿즈를 제가 구매를 해서 제가 출장 가 있는 동안에 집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이거 뭔지 궁금해 하셔가지고 일단 방송각을 먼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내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요번에는 상자가 꽤나 덩치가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오 물결표와 물결표와.
어디선가 많이 보던 로고죠? 상자가 모니터화면 아주 꽉 채우네요. 내 방이 정말 좋긴 좋구나. 굿즈 개봉만큼 행복한 시간이 없다는. 우와. 오. Oh yeah, oh yeah, oh yeah. 상자가 너무 다 갑이죠?
두근 물결표 두근.
예, 첫 번째 굿즈 뽁뽁이 제대로 해놨는데, 오. 자, 간단하게는 우리 포레 포토카드, 우리 미스터 강크리를 앞세운 포토카드가 먼저 나왔습니다. 자, 포토카드. 우리 포레 얼굴들을 먼저 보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The Illusionist, 우리 3인방. 예, 우리 멋쟁이 3인방. 자, 요번엔 붉은색 카드로 된 우리 3인방. 누구 아티스트 누구 적인지 모르겠지만 잘생겼다. 예.
네, 이렇게 illusionist 포토카드 두 개가 왔고요. 이미 구매를 하신 숲별님들이라면 아마 아실 겁니다. 잠깐, 또 있어. 지금 피기 이게 너무 아까운데, 자, 이게 뭐냐면 포레스텔라의 그 로고가 새겨진 담요입니다. 네, 이게 가로 세로 꽤 있는 거거든요. 크기가 뭐 등을 덮든 무릎을 덮든 그럴 때 쓰는 담요, 포레스텔라 로고가 박힌 담요라는 거 부모님 또 보여드리고 해야 되니까 얘는 지금 폈다가 다시 접기가 뭐해서, 이게 뭐냐면 일단 한 번 더 포토카드 공개. 이번엔 블랙이야. 이번엔 블랙 디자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배두훈, 강형호, 조민규. 제가 이거는 너무 갖고 싶었는데 포레스텔라 로고가 박힌 후드티입니다. 모자가 달린 후드티예요. 후드티.
다시 잘 집어넣으세요.
다시 집어넣으라고요? 나 지금 한번 입어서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보여주려고 했는데 집어넣으라고요?
키키키키키키키.
알았어요. 뭐 집어넣으라면 뭐 방송을 통해서 공개하고 싶었는데 뭐 굳이 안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알았어요.
나중에 입은 거 찍어서 올리셈.
참 날 알아도 너무 잘 알아. 뭔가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The Illusionist. 요것은 제가 사실 그동안 방송하면서 할 때 제가 이렇게 물 중간중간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 마실 때 생식컵 요걸 사용했거든요. 이게 흔들어서 먹는 요걸 사용했어요. 플라스틱. 근데 제가 이걸로 먹기가 이제 좀 뭐하니까 개인 텀블러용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구매했어요. 아, 스티커도 너무 아깝긴 한데 요건 제대로 보일 수 있겠지? 그래도 방송할 때 이제 딱 떡하니 올려놓고 먹을 수 있는 The Illusionist 포레스텔라 텀블러. 자, 뚜껑을 이렇게 열어서 아시죠? 요 가운데 뿅 하면 고무로 되어 있는데 빨대 꽂아 먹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뭐 하면은 이렇게 뚜껑 열어서 여기 구멍으로 이렇게 꼴깍꼴깍 먹으면 되는 거고, 또 뭐 하면 여기 빨대 대고 아이스티 혹은 뭐 시원한 아이스티나 뭐 따뜻한 차나 코코아 같은 거 뭐 먹을 때.
맥주 물결표 키키키키키.
저는 커피를 잘 안 먹기 때문에 그냥 맥주요? 어림도 없죠. 네, 자, 포레스텔라 귀한 이 텀블러에 감히 알코올을 사용할 수는 없어요. 술을 안 먹는데 무슨 맥주야, 맥주는. 맥주 같은 소리 하네. 와인 같은 것도 와인병에 먹어야지.
아, 이게 방송상으로 더 좀 자유롭게 팍 펼쳐지고 보여주고 뭐 하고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 방송 공간 자체가 너무 이렇게 비좁고 협소하고 이 창문 열고 이렇게 저기 한다 그래도 좀 이쁘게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사진으로나마 아마 남겨서 올릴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또 영상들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레스텔라 원하는 남자 미라클 제이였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 연휴 잘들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Hands clapping, hands clapping, hands clapping, hands clapping, hands clapping, clapping.
아하, 예. 안녕. 카트.
안녕하세요. 미라클제이입니다. 제가 방송하면서 굿즈 언박싱을 잠깐 찍었었는데 제대로 이제 보여드리지는 못했었죠. 무엇보다 저희 부모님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부모님 앞에서 제대로 언박싱하는 모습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요게 요번에 갖고 온 거. 받아온 거. 그거 네. 요거는 그냥 사진 카드고, 이건 사진 카드고, 요거는 이제 나 그냥 맨날 물 플라스틱으로 먹으니까 텀블러. 커피 마시거나 이렇게. 텀블러.
이것도 산 거야?
어. 이거 담요.
사실 어디? 안에 들어있다.
아, 겉에 써 있었어, 이름이.
남녀는 뭐하죠?
이거 이제 뭐 그냥
아, 추운 거구나. 뭐라고 돼 있어?
illusionist? 이건 이제 담요 이렇게 덮으면 되고 겨울에 배도 꽂아도 되잖아 이렇게. 여기 마지막으로 후드티. 제일 사고 싶었던 게 옷. 모자 달린 후드티야.
야, 이런 걸 돈 주고 사냐. 그냥 얻어야지.
돈 주고 사야지. 그래야 포레스텔라가 잘 되지. 가격이 좀 있지 그래도.
돈 들어가지고. 참 눈도 고마워. 이렇게. 어, 좋네.
겨울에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잖아.
근데 너한테?
아니 원래 이거 사이즈 하나로 나온 거예요 크기가.
아.
겨울에 그냥 뜨뜻하게 입고 다니려고.
이렇게 늘어지는 거구나.
입고 다니려고. 괜찮지?
이렇게 수가 있네.
아니? 아니 그런 천장에는 안 산다고. 깨끗하게.
요새 저기 두꺼운 거 아니고
가벼운 거. 이렇게 입으면 되지.
우리 저기가
아, 우리 그 셋이 있잖아 이거. 안에 3명씩 있어요.
아, 하나에.
색깔마다 좀 다른 거고 모아두는 거지. 사진은 사진대로.
나중에 이거
나중에 어디 앨범 한 곳에 넣는다는 거.
내 삶에 잠시 스쳐갈 천사일지 몰라. 어두운 세상 비추는 아름다운 그대.